네, 너무 반가워요.
반갑습니다.
네, 자기소개 한 번만
반가워요.
아, 네.
해주세요.
아, 지도에 저것 이것.
<laughs> 어, 그럴래요?
그것저것 그것저것.
그럴래요? 그걸래요?
지도에 그것저것.
지도에 그것저것. 자,
소금을 넣어.
소금, 소금. 이게 소금인가?
그거 시간 재는 모래시계인 것 같은데, 지성아?
아이고, 모래시. <laughs> 대파를 송송, 양파를 송송. 네.
어, 다 송송 돼 있어? 해야 돼?
해야 돼, 해야 돼요.
할 수 있을까? 지성이 해볼래?
어떻게 다진지 모르겠지만 한번 제가 프리스타일로 해볼게요.
어, 프리스타일.
오케이.
지성 씨, 스카치 에그 오행시 가능할까요?
네. 스,
지성아.
쓰, 쓰레기.
카.
카푸치노. 치, 치자에 에, 에그, 에그.
지성아, 지성아, 지금 요리에 집중해야 되는데 방해하지 말고 좀 해줄래?
아, 중에 아, 옆에서 먹장이 자꾸 말 걸어요.
자,
손 조심해, 지성아.
알았어요. 감동.
네, 주문을 하신 우리 도영 씨가 좀, 아, 좀
아니, 이거 왜 이렇게 어렵냐? 오.
도영 씨 아쉬워요.
아쉽습니다. 네.
한식 자격증 딸려 있었는데 이거 아, 포기해야겠다 이거.
아니, 할 수 있어, 지성아.
<laughs>
마... 좋아, 잘하고 있어.
오케이. 이런 건 잘할 수 있다고요.
좋아, 좋아, 지성아, 좋아.
오,
근데 이게 어렵기는 해.
지금
좋아요. 지성 씨가 지금 퍼포먼스적으로 지금 앞서가고 있어요, 지금.
와, 이게 새우가 엄청.
진짜 맛있는 음식 만들고 싶어요.
아주 잘하고 있어.
좋아요.
와, 이게.
네, 지성 씨는 아바타로서의 자질이 확실해요.
오호.
네, 확실합니다, 그냥.
아, 맞다.
근데 이것만 하고
플러스.
만능 아바타예요.
나면 사실 다.
형 그거 알아요?
뭐?
그 당근을 당근 당근 후추를 후추 후추.
소금을 소금 소금?
어? 어? 그것도 알아요?
알지?
오.
아, 유타님 같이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좋아. 어, 잘하고 있어, 지성아. 지성아, 그리고 인덕션 뜨거운 거 조심해라, 알겠지?
오케이 오케이 인지하고 있을게요.
<laughs> 너네 되게 젠틀하게 말한다.
<laughs> 어, 잘하고 있어, 지성아.
인지하고 있을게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인지성, 잘하고 있어.
<laughs>
제가 어, 감히 말씀 하나 드려도 될까요?
네. 네.
네, 지성님이 은손 찬스를 쓸 기회를 언제 어느 타이밍에 적재적소에 네, 튀길 때 쓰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적재적소.
있으니까다. 지성아, 지성아, 레몬을 레몬을 그렇게 자른 사람이 어딨냐고 정우한테 물어봐.
어. 네. 그 레몬을 그렇게 빠는 사람이 어디 있어요?
여기 있어요.
물어봐줘.
레몬을 누가 그렇게 빠요?
형 정말 멍청해요. 이렇게 물어봐줘요.
형 왜 이렇게 똑똑해요?
오, 지성이야, 지성아 너무 귀엽다.
감사합니다.
네, 정해주세요.
오늘 문상민이 왜 이렇게 멋있지?
네? 잠깐 좋아요. 그럼 잠깐 보류해드릴게요. 네.
한마디 말해줘. 형이 여기 와서 한 게 뭐예요?
<laughs> 안 돼요. 아, 너무 미안한데?
<laughs> 지성아, 넌 할 수 있어.
형 하는 게 뭐예요?
어?
<laughs>
어, 지성아 형 미안해요. 사랑해요. 한번 해줘요.
형 미안해요. 사랑해요. 나 뭐예요? 춤, 춤출까요?
자, 지성이 댄스 갑니다.
아, 지땐!
지성이 댄스!
아, 빠라빠빠빠라빠빠빠빠.
아, 아, 예, 예! 좋아요.
어때요?
와.
괜찮아?
와.
지성이와의 새로운 경험을 쌓았다는 거에 의미를 두고 싶어요. 네, 정말 어렸을 때 손수건 목에 메고 우주선 그려진 잠옷 입었을 때가 엊그제 같은데 벌써 이렇게 요리를 할 줄 아는 어엿한 청년이 됐다는 게 정말 감동적이었습니다.
아하.
네, 이렇게 해가지고 어, 네.
야, 왜 이렇게 달라? 좀 이렇게 해줘, 나도.
이렇게 해서 모두가 금손이 되는 그날까지 저도 열심히 요리 연구를